한 곳에서는 제가 총 두 곳에서 시켰거든요. 한 곳에서는 요런 게 샀습니다. 장미네? 딸기인 줄 알았는데. 음. 일단 제가 지인에게서 받은 스티커가 있었거든요. 그거를 써주려고 시켰는데 딸기가 아니고 로즈 컨셉으로다가 했나봐요. 이런 거. 스티커인가? 아닌가? 한 장씩 들어있나 본데요. 이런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하나, 두 장씩? 얘는 왜 세 장이냐? 두 장. 이건 왜 세 장인지 모르겠지만 이거 세 장 이렇게 들어있네요. 그래서 이것도 아마 스티커는 아닐 것 같고, 스티커인가? 아, 스티커네. 스티커네요. 이렇게 빈티지 프레임이라고 해서 샀거든요. 빈티지 다꾸 할 때 쓰시는 거, 이런 종이. 이거 오려서 쓰려고 샀습니다. 요 안에 이런 것들 다 세 장씩 들어있네요. 음, 이런 것도 예쁘다, 그치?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 오네요. 이건 요거 하나 이렇게 이렇게 들어있다고 하거든요. 이거 하나 시켰어요. 큰 인물을 중심으로 꾸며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딸기 컨셉가 있고, 이건 없네. 어, 귀여워. 귀엽다. 전체적으로 메꿔주려고 샀어요. 보라색. 얘는 아까 본 것 같은데 어디서?
색깔이 다르게 해서 나왔나 보다. 네, 노란색도 제가 좋아하니까 이렇게, 그다음에 초록색. 클 줄 알고 샀는데 사실 그렇게 크지는 않네요. 이거 제 일상 다이어리, 일상 다이어리에 쓰려고 참 산 거지. 어, 귀여워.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 권 샀고요. 그래서 이거 다 해서 얼마 안 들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짠! 다음으로는 유르 작가님이 설날 랜덤팩 할인을 하셔가지고 이거를 열 장에 만 원 랜덤팩을 구성해 주신 거예요. 원래 기존에 열 장에 여덟 장에 만 원 랜덤팩이었거든요. 근데 설날 그거여가지고, 어, 할인을 해주셔서 제가 또 스티커가 많지 않잖아요. 스티커 어린이기 때문에, 어, 유르 작가님 거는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두 팩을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덤인 것 같아요. 이것도 다 오려서 쓰려고요. 덤스. 덤스에는 뭐가 들었냐? 인덱스. 앞뒤로 숫자를 표시하고 붙여보래요. 어, 숫자 스티커도 이렇게 있구나. 그 다음에 비매품 보조지인 토끼. 너무 귀엽다, 이거 토끼. 미쳤는데요? 이렇게. 이게 덤스에 들어있었고요. 아, 이거 귀여운데. 자, 일단 하나씩 보도록 보겠습니다. 여기에 어, 뒤를 뒤집어 썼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자, 일단 여기에는 중복이 없다고 하셨으니까 저는 다 처음 보는 거겠죠? 자, 맨 처음에 와, 겨울이다. 겨울 스티커가 나왔습니다. 마침 또 겨울이고 하니까 잘 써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타벅스 다이어리에도 잘 붙을 것 같습니다. 적절한 조각 크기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국물이 끝내줘요. 오뎅도 들어가 있네요. 저는 처음 구매하는 거다 보니까 다 처음 봅니다. 뭐가 신상인지 몰라요. 배경지는 스티커 재질이라서 잘라서 쓸 수 있대요. 마침 뒷대지를 거의 다 버렸거든요. 근데 아, 이렇게. 우와, 너무 좋다. 유르 작가님 뒷대지는 모조지 스티커여가지고 같이 쓰기 좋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국물이 끝내줘요. 이거는 음, 캠핑 갔을 때? 뭐 그런 때 뭐 써주면 될 것 같고. 오, 불꽃놀이 축제. 아, 아쉽네요. 광안리 불꽃놀이 축제가 지났었는데. 음, 그다음에 오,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팩. 그다음에 음료수가 좋아요. 이거는 생일 축하뿐만 아니라 뭐 연말 파티 이런 때 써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음료수. 음. 그다음에 다크 초콜릿. 요거는 발렌타인 때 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택배가 도착했어요. 음, 이거 뒷대지도 봐야겠네. 여기까지는 다 신상인가 봐요. 스티커 재질이라서 잘라서 쓰라고 하는 거. 택배. 오늘 같은 날 이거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뒷대지가? 어, 이거는 뒷대지가 배경지, 그 배경 그림이네요. 이런 것도 음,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캠핑을 가요. 아, 캠핑 갔다 왔는데 다음 캠핑 갔을 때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거 뭐야? 까만 쿠키. 아, 오레오 짜고 있는 건가 봐요. 이것도 발렌타인 때 같이 써주면 좋을 것 같고. 놀이동산에 가요. 음, 놀이동산을 잘 가지는 않는데 아무튼 요렇게 열 장이 왔습니다. 되게 귀여운데요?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 열. 이렇게 첫 번째 랜덤팩을 까봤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뭐다? 중복이 없기를 바라는 거다. 슉. 오! 장난감 배달 준비를 해요. 장난, 장난감? 근데 이거, 아, 장난감을 만들어서 뭐 배달하는 건가 봐요. 근데 저는 어차피 핸드메이드 좋아하고 뭘 좋아하니까 뭐 만들었을 때 이런 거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 집에서 노는 게 제일 좋아. 코타츠에 있는 이 아토 귀엽네요.
음. 아, 코타츠 귀여워. 귀엽네요. 다음 쇼핑 중독 토끼 친구들. 아, 저도 이거 그만 사야 하는데 요번 달에 되게 많이 샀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버는 것도 없는데. 요럴 때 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뽀드득 뽀드득 설거지. 음, 청소할 때 써주면 좋을 것 같고. 독서하는 날. 제가 올해 목표가 한 달에 한 권씩 책 읽기였거든요. 캠핑 가서 전에 책 다 읽었고 다음 달에 써주면 좋을 것 같네요. 이것도 근데 사실 독서라기보다는 뭐 다꾸나 이런 거 했을 때 써줘도 좋을 것 같아요. 나들이를 가요. 음, 귀엽다. 나들이를 가요. 소풍? 이제 날씨 따뜻해지면 쓸 수 있겠죠? 그럼 얘는 뭐야? 기차. 신상 꽃가옷을 만들어 보아요. 옷 만드는 건가 봐요. 애기가 있는데? <laughs> 귀엽다. 애기를 위해서 뭐 꽃가옷 만들어주는 것 같은데 이것도 역시 제가 핸드메이더니까 어, 그런 거 했을 때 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중복이 하나도 없었어요, 저는. 뭐 물론 가지고 있는 게 없기도 했지만. 그 다음 비 오는 날. 아, 비 오는 날. 아, 최근에 비가 왔었는데 음, 또 비가 오면 요걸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비 스티커를 거의 다 썼거든요. 아기 토끼 꽃요정. 음, 이거 엄지공주 생각나네요. 엄지공주. 이것도 곧 봄이 오면 같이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시원하게 짠해요. 맥주. 저는 술을 잘 안 마시거든요. 그렇지만 요런 것들. 짠! 프롬예 작가님의 데이 노트를 샀습니다. 데이노트 B급짜리 하나랑 또 안 나와. 하트노트 커버까지 있는 거 하나를 샀는데 이건 일단 덤인 것 같고요. 하트노트. 이거 우글우글거리나? 아무튼 하트노트랑 그다음에 B급 데이노트를 샀는데요. B급은 화이트밖에 안 남아있어서 아, 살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원래 이거를 사려, 쓰려고 했었어요. 스탑, 아니 그 다이소 노트거든요. 다이소 노트인데 이게 에이 파이브 사이즈예요. 다꾸를 하다 보면 이렇게 늘어날 것 같고 스프링이 굉장히 빡빡하고 그래서, 어, 다꾸를 쓰기에는 좀, 아무튼 다꾸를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프로님의 이 B급 다이어리를 샀습니다. 이게 에이 파이브 사이즈인데 네, 이렇게 가로는 비슷하고요. 세로는 조금 짧아서, 어, 아마 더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여기. 그래서 일단 요거는, 음, 용도를 다르게 생각을 해보도록 하고, 이 하트노트랑 이 데이노트, 이거는 볼까? 이 스타벅스 다이어리는, 어, 글 위주거든요. 사실 꾸미는 것보다는 글 위주의 일상용 다이어리로 쓸 거여가지고, 음, 일상 다이어리에 부적합한? 일, 아니, 아무튼 일상 다이어리에 쓰지 않을 스티커들 모아가지고 여기다가 써주면 예쁠 것 같아서 요거 샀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덤스인 것 같은데, 음, 알파벳 스티커네요. 보라색이 왔어요. 음, 예쁘다. 그 다음에 요거는 뭐죠? 음, 요것도 덤스인 것 같은데? 어, 예쁘다. <laughs> 귀여워. 심, 냠, 참. 할로윈 이름표 들어왔고, 이런 것도. 숫자기도 왔네요. 오, 숫자 스티커도 오고 하트 스티커도 왔습니다. 덤을 굉장히 풍성하게 주셨어요. 노트 두 권만 샀을 뿐인데. 아무튼 다음은 뚜뚜상점. 그래서 시킨 신상팩이 왔습니다용. 귀여워. 귀여운 흑토끼 뚜뚜들.
오, 요런 대지에 왔네요. 이건 뭐지? 이건 일단 신상팩일 거니까 요거 먼저 뜯어볼게요. 어, 신상팩이 아닌가? 다음 출근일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출석 스티커. 출석 스티커랑 해피 이천삼이랑 함께 출근일지가 왔고, 제가 뚜뚜 상점이 처음이어가지고 그 월별 스티커 일월은 못 받았네요. 그렇지만 요거를 붙여주는 건가 봐요. 도무송이랑 이 일월 왔습니다. 그래서 일월을 붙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너무 귀엽죠? 요게 일월 신상팩인가 봐요. 첫 번째, 행복하게 살자. 네잎클로버 음, 이용해서 갖고 해주면 되고, 그다음에 흑토끼, 흑토끼 계묘년이기 때문에 이 흑토끼 스티커가 포함되어 있나봐요. 너무 귀엽다. 당근도 있고, 그다음에 지구를 지키자. 좋은 취지의 스티커인 것 같습니다. 다음 계획적으로 살자. 그리고 플랜, 저는 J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잘 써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갓생 살자랑 부자가 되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여섯 개가 신상팩인가 봐요. 이야, 많다 신상. 부자가 되자. 요새 이런 고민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써주면 좋을 것 같고, 하, 운동해야 되고. 자, 아무튼 요렇게 신상팩 여섯 개가 왔고요. 다음 뚜뚜컴퍼니 출근일지 잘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표구해 볼게요.
다음 모노모노몽 일월 신상팩 질렀습니다. 이거는 덤스 스티커인가봐요. 모노모노몽. 이게 작가님 고유 캐릭터인 것 같은데. 텀블벅 예정이래요, 이 인형이. 그 다음에 이것도 보너스 이렇게 돼 있네요. 말랑키링? 귀엽다. 말랑키링이랑 덤스가 이건 뭐죠? 아무튼 이런 토끼 홀로그램 하나랑 음, 이거 무슨 페어 후기 스티커 제작하신 건가 봐요. 저는 이렇게 여기까지 덤스 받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딸기 시리즈 팩. 저는 그 뭐지? <clears throat> 리미티드 신상 팩으로 샀거든요. 이렇게 작은 거 다섯 개 들어있는 거랑 그다음에 큰 거 다섯 개 들어있는 구성 샀는데 큰 거 볼게요. 일단 이건 딸기 케이크. 음, 조각이 굉장히 큽니다. 오. 딸기 케이크, 그 다음에 케이크 커터칼을 듣고 있는 작가님 강아지 캐릭터인 것 같고, 그 다음 딸기 앨리스. 요거 때문에 샀거든요. 사실 요거 때문에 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너무 귀여워요. 앨리스 컨셉. 아, 산딸기 잼 파티. 음. 지인에게 받은 딸기 스티커가 있는데 그거랑 같이 써주려고 샀습니다. 파르페. 음, 맛있겠다. 딸기 농장. 그 다음에 이게 한정팩에 들어있던 다섯 개의 작은 거. 그림은 똑같습니다. 귀엽다. 이렇게 해서 요 신상팩이 만원 세트팩이었어요. 끝.